저는 조금 이렇게. 아니, 이 엄지손가락은 여기 여기.
우와.
내가 아주 그렇게.
응?
지드래곤 형 때 그런 것 같아.
아, 지드래곤.
뇸뇸뇸뇸뇸뇸뇸뇸뇸. 맛있다. 엄마, 이렇게 House of Discovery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네모.
우와!
한 번 더.
이게 그렇게 만지고 싶었던 거구나. 우와!
그래서 그 락이 이렇게 부엉 이렇게 해서 브리지를 떨어뜨리잖아.
맞아.
리오가 읽어줄 거야? 읽어주세요.
안녕, 고슴도치야. 숲속 친구들이 하게 내가 들을 수 있어.
응.
응? 왜? <laughs>
기간. Oh my God, 리호. 인형을 다 이렇게 갖다 놨어.
여기 딱 멈춰. 공을 봐야지, 리오 공. 차, 차, 차.
오, 잘했어. <laughs> 수고했어.
이거 머리가 길고 길어지고 있긴.
이유는요. 우리 친구 소원을 I love you. 야, 뭔 소리. 결혼하자. 야, 결혼 어떡해. 들어가. 똥꼬야. 야, 친구야, 똥꼬가 뭐냐고. 아, 진짜. 도와준 우리 친구에게 박수. 자, 사진 찍으면요. 다음에 또 보도록. 더 크게.
출발하는 거야. 진짜. 안 부끄러워? 이야, 좋아. 친구야, 좋아요.
생일 축하해.
맞아, 그거에 딱 100배 더 크게 준비 출발.
생일 축하해.
우와, 박수해주세요.
룰루레몬 갈래.
그거 뭐 하는 데인 줄 알아? 파랑색 꽃 사러 주말에 가자, 알았지? 하나, 둘, 여기서.
아빠 맨날 어떻게 자?
응. 라우스하고 storm 같아. 눈.
무슨 컬러일까?
Green. That's really green이었나? 진짜 green이었나 나?
어? 다시 됐다.
어? 어떻게 됐지?
No hair? 아니, 저분들은 스님이셔.
응?
스님이시라고.
뭐야?
스미스가 아니라 스님. Number 3는
엄청 큰데.
Number 4는?
엄청 완전.
어.
아무것도 안 나와.
아무것도 안 보여?
나와.
나와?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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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에? 무슨 pepper야? 이제 고기! 나 좋아하는 고기, 고기. <laughs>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건데.
응.
아, 냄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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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좋다. Today is Saturday.
그건 전화.
안 비트리다. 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따라하지 마.
나 따라하지 말라고. 이거 뭐야?
치즈.
아니, 치즈.
어, 맛있겠다.
셰프가 조금 carrot가 버그 같아서 줄게요.
뭐 carrot?
야. 날 비트랜이다. 어, 여기도. 아니, 없나. 아니, 없다. 여기도 많이 없지.
어, 거기도 있지.
많이 사랑들
뭐 전화도 만지면 안 돼.
해도 돼.
어, 조금만 더 불러. 안 되고. 그 색깔? 이 색깔 할래? 이거? 너 거.
예뻐 예뻐. 엄마, 나 저거 하고 싶다 이거.
거베라?
아니야 아니야.
꽃 한번 보자, 꽃.
진짜야? 우주에서?
응.
테디랑 놀고 있었어?
응.
누구랑? 뭐 하고 놀았어?
너무 재밌어서 테디랑 손잡아서 <laughs> 떨어졌다.
응. 진짜?
근데 엄마 안 보고 그냥 grass에 forest에 가서 tiger가 와서
응.
시그자.
<laughs> 그렇게.
<laughs> 엄마 여기 와서 내가 여기.
넣어줄 거야, 넣어줄 거야, 넣어줄 거야.
뭉치기. 오.
아이고 또 엄마.
리오, 향 냄새 맡아볼래? 뜨겁다? 나중에 8:15 때 뭐라 그랬어? Boom, big bang이라 빵 터져가지고 너 누구한테 체어 팔고 누구한테.
그 너가 먹었던 냉면 있지? 얼음 국물이 같은 거 있는 거.
응.
그거 맛있었어? 그것도 맛있었어?
와, 넌 맛없는 게 없었네?
그 만두는 어땠어, 리오야?
만두 엄청 맛있었어.
진짜?
어.
칼국수 하얀 면 있지, 하얀 면.
어, 나 제일 좋아.
넓적. 그게 나도 제일 좋아.
너무 길다, 이거. 너무 길다. 제일 길다. 아, 다 꽂을 수가 없겠다.
어, 끓일 수 있지.
어떡해.
어,
다음에는 보라색 고를까?
그러자.
파란색도 있는 거?
응,
믹스된 거?
좋아.
좋다, 좋다.
어, 어디 놓을까? 스페이스가 없다.
와, 우리 아들.
어디 넣었다.
우와.
눌러까지. 레드.
Black, yellow, blue.
응. 예, 엄마 했다!
자, 엄마 맞췄지?
아, 나 뭐지?
뭐가?
이거.
이게 뭔데?
이거.